쇼핑보다 재미있는 It's 이템. 안녕하세요, It's 이템입니다. 한때 우리의 귀를 책임졌지만 지금은 사라져버린 그 이름. 현재 20대 중후반에서 30대라면 모두들 알고 있는 추억 속의 그 이름, 바로 아이리버입니다. MP3 음악 플레이어로 국내 최고의 전성기를 달렸던 아이리버. 하지만 스마트폰이 출시가 되면서 MP3 플레이어는 구시대의 유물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아이리버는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어폰 등을 제작을 하면서 음악과 관련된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음악과 전혀 관련이 없는 다른 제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추억의 MP3 플레이어 브랜드 아이리버에서 만드는 황당한 제품 탑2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리버에서 만드는 황당한 제품 2위는 칫솔 살균기입니다. 아이리버가 음이온 공기 정화 기능과 양치 시간을 확인하는 모래시계까지 갖춘 가정용 원적외선 칫솔 살균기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원적외선 히터 방식의 살균으로 칫솔의 세균을 99% 차단시켜준다고 합니다. 거기다 칫솔을 자동으로 건조시키고 면도기까지 거치가 가능한 살균기라고 합니다. 3만원 정도 수준으로 구매가 가능한 이 칫솔 살균기가 아이리버에서 만드는 황당한 제품 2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이리버에서 만드는 황당한 제품 1위는 바로 체중계입니다. 아이리버에서는 스마트 체중계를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단순히 체중을 측정하는 것을 넘어 스마트폰과 연동하면 체중은 물론이고 체지방, 체질량, 근육량, 체수분, 골격량, 신진대사량, 단백질률, 피하지방, 신체 나이 등 11가지의 다양한 정보를 한 번에 측정해서 알려준다고 합니다. 또한 사용자들의 상태에 따라 운동량이나 식이요법 등을 알려주어서 건강관리까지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5만원 정도 수준으로 구매가 가능한 이 스마트 체중계가 아이리버에서 만드는 황당한 제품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휩쓸었던 추억의 MP3 플레이어 브랜드 아이리버가 만드는 황당한 제품 탑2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습니다. 과거 MP3 시장을 장악했던 아이리버인 만큼 좀 더 다양하고 멋진 상품으로 만나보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